예, 네, 맞습니다. 진짜 새해 습니다 무겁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많은 배우들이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불평을 중얼중얼 거리는 아좀 무거워 아, 나 너무 불쌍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농담이고요 아름답습니다 이 코스 너무 멋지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 커스 튬도 많지만요 다더 어렵고 더 무겁고 더안 좋은 커스 튬 많이 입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운이 좋습니다 좋았습니다. 인피니티 워에서 어, 착용했던 어, 수트는 어, 저기에서 보면 어, 굉장히 멋지게 보이지만요 음, 실제로 음, 입어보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회색 파자마 같은 것을 입는데요, 그 이렇게 불빛이 반짝이는 볼이 있고 그게 나중에 이제 훌륭한 그 스파이더맨 커스튬이 되는데요. 베네딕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멋진 의상을 입고 다른 사람들은 멋진 의상을 입고, 있는데 저만 혼자 굴러 들어가면서 잠옷 까지 같은 벨크로가 달린 옷을 입고 굴러 들어가야 돼서 조금 그렇긴 했습니다. 그래서 세트를 뭐 이렇게 여기저기 부딪혀가면서 굴러 들어갔는데요. 제 수트가 처음 것처럼 멋지진 않지만요. 어쨌든 포스터에서는 너무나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글쎄요. 아주 편안하지는 않지만 오케이 정도입니다. 콜셋을 먼저 입어야 됩니다. 마치 뭐 17세기 영화 찍는 것처럼요. 완전히 몸을 꽉 조이는 콜셋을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외계인인데 17세기에 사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 컨택 렌즈를 껴야 됩니다. 그래서 눈 전체를 완전히 꽉 막기 때문에 마치 터널 안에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 고소, 아, 그 폐쇄 공포증 같은 것 약간 느낄 정도이고요. 그리고 또 안테나도 있잖아요. 네 안테나가 이렇게 막 자라는 듯한 게 이마에 달려 있잖아요. 근데 이걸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항상 말합니다. 어, 얼굴에 이상한 거 있어 이렇게 말을 하죠. 그것 말고는 괜찮습니다. 네펌 그리고 네이브가 컨택 렌즈를 끼는데요. 아마, 아무도, 그, 우리 장난을 많이 칩니다. 폼이 잘못버거든요 그 컨택 렌즈 때문에요. 그래서 잘 넘어져요. 그럼 연기가 아니었다는 거군요. 그리고 CJ 같은 것도 할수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그걸 꼭 입을, 입을 그 착용, 그 컨택 렌즈를 착용할 필요는 없습니다.